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2014년 1월 8일 천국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길이 아니라 벌써 어딘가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너무나 밝고 아름답고 매우 귀한 장소입니다. 모든 것이 아름답고 금으로 보석으로 아이보리색을 가진 아주 포근한 느낌입니다. 아기 천사도 보입니다. 보통 아기 천사가 하얀 날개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는 아기 천사가 금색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금색 날개를 가진 천사도 있구나. 나에게 감탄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벌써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장소의 그 입구 쪽에 와 있는 것입니다. 즉, 계단 쪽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가는 계단은 입구 쪽에서 보면 열 몇 개 정도의 황금 계단입니다. 그 황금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입구를 통해서 쭉 걸어 들어갔습니다. 들어갈 때에 양쪽에 흰옷 입은 천사들의 날개가 보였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선 천사들에게서 날개들이 보인 것은 처음입니다. 이전에는 그냥 천사들이 양쪽에 쭉 늘어서 있는 것만 보였습니다. 마침내 나는 걸어 들어가서 주님의 보좌 앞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깊게 모든 것을 회개했습니다. 내 영혼이 신음하면서 말입니다. 그랬더니 나의 회개가 받아지더니 주님의 오른편에 있는 흰옷 입은 두 날개 달린 천사들이 빵빠라 빵빠라 나팔을 붑니다. 즉, 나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음을 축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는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한국의 전쟁이 언제 일어나는 것입니까? 하고 나는 너무 심각한 이야기라 너무 조심스럽게 차마 입을 떼지 못하고 마음으로 신음하면서 묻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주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한참을 그러고 있다가 주님과 나는 인간 창조 역사관으로 갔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들어온 입구 그 기본층 말고 그 위로 지상 2층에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그림들이 보였습니다. 처음에 보인 그림은 어둠에 갇혀있던 북한 사람들에게 큰 빛이 비추어지는 그림이었습니다. 그 빛은 그 그림의 왼쪽 위로부터 아래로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두 손을 들고 크게 기뻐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에 틀림이 없습니다. 즉, 북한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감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이전의 그림은 안 보이고 그 다음 전 그림이 내게 보였는데 그것은 제2차 한국 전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쟁 날짜를 보려 했으나 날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2014년 1월 11일.
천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내 얼굴이 더 자세히 보였습니다. 머리가 좀 길어졌습니다. 주님과 함께 나는 황금 계단으로 밑으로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즉 외식하는 자들의 받는 처벌이 내려지는 곳으로 나는 주님과 함께 다시 간 것입니다. 그러자 나는 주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알았습니다. 이제 알았어요. 할게요. 주님은 내가 어떤 돈이 필요한 자에게 돈을 보내야 함을 나에게 계속 상기시켜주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청지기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안 그러면 너도 여기 온다는 메시지였습니다. 한국의 어떤 목사님에게 말입니다. 나는 주님 보고 올라가자 하여 다시 올라왔습니다. 올라온 순간 우리는 어느새 테이블에 앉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주님의 자리에 앉으시고 긴 테이블에 회의할 때처럼 대통령이 앉는 자리처럼 그 자리에 앉으시고 그 테이블 양쪽에 오른편에 주님께 가까운 차례로 마리아가 와서 앉고 그 다음 다윗이, 그 다음에는 솔로몬이, 그 다음에는 사도 요한이, 또한 그 다음에는 에스더가 와서 앉았습니다. 주님의 왼편으로는 주님 쪽으로 가장 가깝게 내가 앉았고 그 다음은 바울, 그 다음은 베드로, 그 다음에는 세례 요한, 그 다음에는 삭개오가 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테이블 한가운데는 우리나라 지도가 놓여 있었습니다. 북한 쪽이 주님 쪽으로 놓이게 그려진 지도였습니다. 즉, 이 한국 지도를 놓고 주님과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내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국 지도에서 38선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 38선이 없어지면서 온 나라가 녹색 칼라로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우리는 모두 보고 있었습니다. 즉, 녹색으로 통일이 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나는 내려왔습니다. 2014년 1월 13일 천국에 올라가자마자 나는 벌써 보석 꽃동산에 내가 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번에는 꽃잎들이 다 크고 아름다운 보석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자수정으로 만들어진 꽃들과 또 분홍색 수정으로 된 꽃들이 있는데 너무너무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서요.
그리고 나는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나는 거기서 주님에게 안기기도 하고 주님은 나와 함께 나란히 손잡고 걸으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손잡은 채로 나를 빙빙 돌리시기도 하시면서 나와 즐거워하십니다. 따라, 따라 하시면서요. 그러다가 내가 바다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자 우리는 벌써 마리아의 집에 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의 집 앞에 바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집 뒤편에 카우치가 분홍색 빛이 나는 것들로 놓여져 있었습니다. 시중두는 천사가 분홍 드레스에 청동색의 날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카우치에 앉아 있다가 바다로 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전에 주님과 내가 타던 조개비에 올라탄 것입니다. 이번에는 거기에 세 명이 함께 탔습니다. 예수님, 마리아, 그리고 나. 그래서 그런지 그 조개비가 조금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삼각형으로 서로 마주보고 앉아 있었습니다. 나는 주님께 질문했습니다. 교회를 세습하는 문제에 있어서 말입니다. 아버지 목사가 아들 목사에게 교회를 물려주는 것에 대해서 말입니다. 주님은 나에게 마음으로 알게 하십니다. 아들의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즉 육신적인 생각으로 욕심에서 비롯되어 교회를 아들에게 물려준다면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임을 알게 하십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자기가 주인인 마냥 교회를 아들에게 물려주는 것은 성령 모독죄로서 교회를 팔아먹는 것과 같은 죄에 해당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팔아먹은 자는 목사라도 지옥에 갑니다. 지난번에 보니까 목사님들이 지옥에 와 있는데 교회를 팔아먹은 자도 거기에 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교회를 사랑해서 아무리 보아도 다른 사람보다 아들 목사가 맡아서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운영할 것 같으면, 그래서 아들에게 물려주는 것이라면 하나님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세습하는 그 마음의 동기를 보시고 상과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겉모양은 동일한 세습이나 그러나 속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2014년 1월 14일 천국으로 가기 위해 두 천사가 두 말이 끄는 황금 보석 꽃술의 마차를 가지고 나를 데리러 왔습니다. 그런데 마차를 타지 않고 바깥에서 수호하는 천사도 그리고 마차를 운전하는 천사도 오늘따라 특별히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밀짚 모자 같은 모자를 둘 다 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것이 웬일이지? 오늘 나를 데리러 온 두 천사들이 밀짚 모자를 쓰고 있다니?
처음 보는 장면입니다. 정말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내 머릿속에는 설마 예수님도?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는 마차를 타고 천국으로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내가 항상 거실에 걸어두고 보던 머리가 어깨까지 내려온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얼마나 감개가 무량한지요. 그리고 그에게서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오늘따라 매우 밝고 환한 빛이 퍼져나오고 있었습니다. 나는 주님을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갑자기 밀짚 모자를 쓰셨다가 벗으시면서 황금 벌판에 무르익은 벼들이 고개들을 숙이고 철렁거리고 있는 벌판으로 나를 인도하신 것입니다. 나는 그 광경을 보는 순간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 광경에서 주님은 농부로 표현되신 것이었고, 그리고 주님은 황금 벌판에 이 익은 벼들을 추수할 일꾼이 필요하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보자 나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내 지상의 몸도 들썩거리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익은 벼들은 반드시 내가 추수해야 하는 영혼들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아니, 적어도 이 광경에서 주님은 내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곧 성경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너희는 추수할 때가 아직 아니라고 하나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느니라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나는 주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져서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갑자기 내 눈에 엄청나게 수많은 흰 말을 탄 무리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땅을 힘차게 치면서 따그닥 따그닥 소리를 발하며 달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나, 이 장면은 내가 옛날에 17년 전에 기도원에서 보았던 환상이었던 것입니다. 그 환상이 지금 주님과 내 앞에서 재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니, 이럴 수가요. 내가 이 광경을 천국에 와서 다시 보게 되다니요. 너무나도 신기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근교의 한 기도원에서 밤마다 밤 12시부터 새벽 5시까지 방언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중 어느 한날에 내가 기도 자리에 앉자마자 하나님께서 오늘은 예언 하시면서 내 배에서부터 거기 산등성이에서 기도하고 있는 모든 자들에 대하여 예언이 분수대에서 물이 올라오는 것처럼 쏟아져 나올 것 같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때에 주님께 말했습니다. 나에 대한 예언만을 달라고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약 20명의 신학생들이 기도 훈련을 받고 있었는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모든 예언이 다 나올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예언한다고 그렇게 말해주면 아니요, 그들이 나는 안 그런데요 하고 부정할까봐 겁이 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직 나에 대한 예언만을 달라고 했을 때 갑자기 내 귀에는 수많은 말발굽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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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숫자의 말발굽 소리였습니다. 그리고서는 눈으로 보이기 시작했는데 수백만의 흰말 탄자들이 꼭 징기스칸이 세계를 제패하기 위해 수백만의 군대를 이끌고 나가는 것처럼 푸른 초원을 달려서 내 쪽으로 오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이 점점 나에게 가까이 왔을 때 나는 그 무리에서 가장 앞장선 자를 보았는데 바로 나였던 것입니다. 얼마나 놀랐는지요, 그 환상을 보고. 그리고 나는 어떤 깃발을 들고 앞으로 전진하고 있었는데 그 깃발에는 복음의 기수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신 예언이었습니다. 내가 복음의 기수가 되어 수많은 흰말 탄자들의 맨 앞에 앞장서서 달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본 장면들이 지금 18년이 지난 지금 내 앞에서, 그것도 천국에서 재현되어 보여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또 놀랬는지요. 그런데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지금은 내가 그 흰 말 탄 자들이 사정없이 달려가는 것을 내 앞으로 달려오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달리는 모습을 옆에서 보고 있다는 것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옆으로 쏜살같이 맹렬히 지나가고 있었지만 역시 가장 앞장선 자는 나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달려가고 있는 말들을 옆에서 보고 있는데 그들이 지나갈 때에 땅이 팍팍 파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얼마나 말들이 힘이 있었는지요. 옆으로 달리는 말들 중에 하나에 주님이 타신 것이 보였습니다. 말탄 자들의 얼굴이 안 보였는데 오직 주님의 얼굴만 보였습니다. 말들이 달리는 장면이 너무 실제적이어서 꼭 내가 3D 영화 극장에 와 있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너무 멋있고 너무 굉장했습니다. 오, 하나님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지금 옛날에 나에게 보여주었던 장면이 내게 재현되어 보이면서 나는 이러한 질문이 생겼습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제가 저렇게 저에게 보여주신 대로 복음의 기수가 되어 일할 수 있지요? 하는 질문에 대하여 주님은 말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에는 마음으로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간증을 함으로써 가능하단다.
오늘은 주님이 이전에 내게 보여주었던 그 예언이 곧 이루어지게 될 것을 나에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이 일을 내가 천국과 지옥 간증을 함으로써 그 황금 벌판에 있는 무르익은 벼들, 즉 영혼들을 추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